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동물생활입니다. 오늘은 바로바로 레오파드 게코 레이조, 이름이 레이예요. 이 레이의 사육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바닥재는 코코피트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똥을 여기다 놓을 때 삼 개월, 육 개월 그 정도 어, 안 치워줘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했습니다. 원래는 어, 바닥재를 그냥 어, 휴지로 하는 분이 휴지, 휴지로 하는 분이 많은데 이걸로 하는 게 더 나아요. 휴지로 하면 똥을 싸면 바로 처리해줘야 돼가지고 이게 더 나아요. 그리고 이거는 원디쉬. 미점, mealworm들이 빠져, 빠, 못, 못 나, 못 나, 못 빠져나가게 해주는 그릇이죠. 이거는 바로 습식 은신처라고 있는데요. 여기 안에 들어가서 얘들이 안에 들어가서 탈피를 해요. 이렇게 물이, 물을 많이 뿌려줘야 돼요. 그리고 요거는 바로, 어, 바로 은신처라고 할 수 있죠. 저는 코코넛 은신처로 했습니다. 그리고 바로 핀셋, mealworm들을 잡을 수 있는 핀셋이죠. 그리고 이렇게 주로 먹이인 mealworm. 그, 멋, 보이시죠? 보이시죠? 그리고 이 mealworm을 이 원디쉬에다가 넣으려면 이 푸디바이트를 섞어서 줘야 돼요. 푸디바이트란 것은 칼슘제란 거예요. 칼슘제를 안, 안 주고 그냥 주잖아요. 그럼 엠비디 때문에 꼬리, 꼬리가 휘어요. 그리고 이제 이거 덮어줄게요. 레오야, 이렇게 덮어주고 이제 mealworm도 접어주겠습니다. mealworm 밥은 뭐 사과나 계란 껍질 그런 거 줘도 돼요. 주로 채소도 줘도 되고 과일 같은 것도 줘도 돼요. 이렇게 보관해 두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!